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청년과 중년의 정치 논담 2050 정치맞짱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박영선 등판과 안·나오, 안 오나? <laughs> 나오안? 뭐 하여튼간 뭐 그런 주제를 갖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드디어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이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본선 경쟁력 과연 어떨까요?
박영선 장관은 당내 지지 기반은 우상호 의원보다 상대적으로 열세 있고 반면에 인지도는 높은 거죠. 거꾸로 우상호 의원은 당내 기반은 강한데 대중적인 인지도에서는 또 박영선 장관한테 뒤지고, 그러면 결국은 친문 지지층, 즉 권리당원들이 결정하는데 분수령이 될 것 같다는 걸 하는데, 우상호 의원도 그렇고 박영선 전 장관도 그렇고 친문에 구애하는 메시지를 계속 내놓잖아요. 박영선 장관 같은 좀 지나치다 싶을 만큼 대통령을 향해서 얼마 전에 생일이었다면서요.
예.
국보급 존재?
문재인 보유국. 네.
좀 낯간지러운 이런 발언도 하는 걸 봐서 결국은 누가 친문을 많이 껴안느냐, 아마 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좀 말씀드리는데요. 이제 친문 마케팅이라고 하죠. 박영선 장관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생일날 봉하마를 찾아갔죠. 그리고 방명록을 쓰는데 방명록 날짜 위에다가 문재인 대통령 생일날 이렇게 또 적어놨더라고요. 당내 지지자들한테는 그런 게 좋은 시그널일 수가 있는데 이게 과연 본선에 갔을 때 중도층 지지자한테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박영선 장관님이나 우상호 의원님 둘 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약간 그 지지자들에게 구애를 하는 모습이 아직은 좀 대통령 지지율이 굳건하다. 그리고 우리 당내에서도 아직 대통령을 멀리하지 않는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마냥 부정적이진 않다. 네.
제가 부정적이라고 여쭤본 건 아니고요.
네네.
중도층 지지, 중도 지지층이 어떻게 볼 것 같으냐라고 여쭤본 겁니다.
근데 또 얼마 전에는 대통령 지지율이 상승하는 양태를 보이고 있잖아요. 긍정적으로 좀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데요. 이게 좀 지나치면은 오히려 역작용을 낸단 말이죠. 문재인 정부가 지금 1년 남았는데 지금까지 반추해 볼 때 못했다는 게 국민 대다수의 여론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지금 구애를 받기 위해서 하는 모습이 저는 중도층한테는 굉장히 좀 오글거리고 부정적인 효과로 나타날 것 같다는 걸 해보고, 누가 문재인한테 친문 지지층한테 좀 더 구애해가지고 좀 더 그 사람들 끌어안고 그 사람들한테 잘 보일까, 이런 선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이런 선거가 되다 보니까 매번 우리 선거가 그 악순환을 거듭한다는 점에서 저는 좀 본질적으로 우리가 좀 선거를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박영선 장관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사실은 이분이 비주류셨죠?
그렇죠.
제 입으로 이야기해야 돼요. <laughs>
지난번 대선 때는
안희정 캠프의 좌장이셨고
네.
뭐 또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그렇죠. 네. 제가 공간이용 맡아가지고 말을 좀 조심하려고.
<laughs>
<laughs> 사실 우상호 박영선 후보가 경선 때까지만 뭐 문재인 대통령과 친하다 뭐 이런 이야기 하지, 경선 끝나면 그 이야기 하겠습니까?
본선에서는 안 한다는 거예요.
본선에서는 굳이 우리 친문 지지층들에게만 구애를 할 필요는 없죠.
방금 진심이 나왔잖아. 경선 때까지만 문 대통령한테 구애한다.
아니 뭐 어떻게 경선 때 구애해야지 뭐.
<laughs> 아니 그래서 이제 제가 궁금해요.
<laughs> 네.
이 캠프에 사실 이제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그 캠프의 내부적인 인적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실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로 좀 가까이 들여다보면은 우상호 캠프의 이른바 이제 친문 핵심이라고 했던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박영선 장관 캠프에는 오히려 DY라고 얘기됐던 이제 정동영 전 의원과 가까웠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사실입니까?
저는 캠프 잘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아마 친문들은 이렇게 표를 던질 것 같아요. 제가 추측해 보건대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지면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곧 대선으로 연결된다. 그러면 이게 정권이 바뀔 수도 있다는 위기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길 수 있는 후보. 그래서 다음 정권을 우리가 다시 가져와야 된다. 이런 아마 거시적인 큰 그림에서 아마 표를 행사할 걸로 저는 보여져요.
사실 이번 선거에서 친문 비문 따지기가 좀 웃긴 게 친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윤건영 전 국정상황실장은 박영선 후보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지역구를 거기서 받았으니까.
그렇죠. 네, 물려받기도 했고 또 임종석 실장도 우상호 의원 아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죠.
물려줬잖아요.
그런 면에서 누가 비문이다 누가 친문이다 이렇게 가리는 게 참 무의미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지. 예.
나경원, 오세훈 요즘에 처음엔 단일화를 굉장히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뭐 지도부가 할 일이다, 경선 열차는 떠났다, 삼자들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는 발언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속내는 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워낙 강하게 야권도 아니라 일단 우리 제1야당부터 단일화를 해놓고 필요하다면은 그 다음에 또 고려 대상이지 처음부터 이렇게 안철수 포함해서 하는 것은 자존심에 관한 문제이기도 하다는 이제 그런 생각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어쨌든 당의 지금 실권이 거기에 있는데 거슬리는 얘기를 했다가 유탄 맞을 수는 없다는 이런 아마 심리가 좀 기제가 좀 작용이 된 것 같고요. 자기들이 생각하기에도 적어도 여기에서 당내 경선을 했을 때 여기에서는 1등 할 수 있잖아. 누가 나오더라도. 처음부터 하다 보면은 1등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설령 안 되더라도 체면 유지는 할 수 있다. 이런 현실적인 계산도 좀 하지 않았나 싶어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세훈과 나경원 후보를 보면 겉바속촉이라는 단어가 좀 떠오르는데 속은 촉촉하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
겉은 굉장히 강한 척을 하죠. 근데 속으로는 굉장히 속앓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철수 후보에게 단일화를 당할 것 같다. 그래서 결국에는 좀 후보가 압축되고 지지층이 결집하고 나서 안철수와 1대1 경선을 해야 좀 승산이 있다.
보던가요? 뭐 단독이라고 떴던데 뭐 안철수가 곧 입당한다는 거 아니에요?
입니다. 이제 양측에서는 근거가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기사들이 흘러나오는 거는 열세인 쪽에서 좀 판을 계속 흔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확실히.
안철수 후보가 15년도에는 사실 새정치민주연합의 대표였잖아요. 그때 얼마 전에 고위 당직을 맡은 그분과 좀 대화를 해봤는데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안철수를 안 겪어봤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분이 말하기로 자기가 던진 안에서 협상할 생각이 없대요. 이거 아니면 나는 판 깰 거야. 그래서 지난번에 또 김문수 후보하고 단일화가 안 됐잖아요. 협상의 여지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입당은 좀 사실 가능성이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도 뭐 정진영이던가요? 했던 장진영.
장진영입니다. 수석 최고위원을 했었습니다.
그분도 그 비슷한 멘트를 했지. 안철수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른다. 적어도 이런 정도는 그 다음 행보는 어떻게 할 거라고 한 7, 80%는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분은 정말 럭비공 같은 분이야. 막 어디를 튈지를 몰라.
기사가 나긴 했습니다만 궁지에 몰린 안철수 승부수가 있나 없나 이런 내용입니다. 궁지에 몰렸다고는 하는 데는 동의를 하십니까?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이 준비하면서 궁지에 몰린 안철수하고 이제 검색창에다 넣었더니 기사가 엄청 많아요. 근데 그게 최근 게 아니고 2016년도, 17년도. 그러니까 안철수는 매년 궁지에 몰렸던 거야. 궁지에 몰렸는데 본인은 궁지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그냥 좀 조급한 것 같아. 내 의도대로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 약간 좀 신경은 좀 곤두선 것 같아요. 지금.
김종인 대표는 안철수를 겪어본 안철수 경험자잖아요. 어떻게 하면은 안철수를 끌고 오는지 잘 아는 것 같아요.
끌고 가야 아니라 요리, 어떻게 하면 요리.
그렇죠. 요리해서 어떻게 잘 구워 삶나 <laughs> 잘 아는 것 같고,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본인이 지지율은 더 높은데 김종인에게 끌려가고 있다. 국민의힘에 계속 구애를 하고 있잖아요. 강적을 만나서 더 궁지에 몰렸다. 김종인이라는 안자랄이라고 좀 표현하고 싶은데,
이게 안철수 대표는 이제 이런 거죠. 뭐냐면은 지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실험 삼아서 지금 나와본 게 아니거든요. 보궐을 통해서 대선까지 가겠다는 그런 굉장히 로드맵을 그리고 나왔는데 여기에서 무너지면은 정말로 정계 은퇴해야 될 사람, 저는 아까 야권에서 안 되면 나경원, 오세훈 은퇴한다는데 그 사람들은 또 올 거라 봐요. 거기는 또 하고, 오히려 막 이게 일이 엎어지면은 정말 정계 떠나야 될 사람은 나는 안철수라 보거든. 그러니까 다급할 수밖에 없고 좀 초조한 거죠, 지금.
3월 4일에 국민의힘 후보가 뽑힌단 말이에요. 약 한 달가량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국민의힘 경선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으면 이제 본인에게 모였던 관심이 떨어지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예.
거기서 이제 안철수 대표가 할 수 있는 어떤 히든카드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지금 김종인 대표는 들어와서 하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김종인 대표는 들어와서 붙여놓으면은 자기 당 출신이 후보가 된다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김종인 대표는. 안철수도 그걸 알기 때문에 들어가면은 박스 안에서 그냥 죽는 거야, 이제 무소속도 못 나가는 거야, 이제. 그래서 서로 이제 그런 기싸움인데, 그나마 이제 안철수한테 히든카드가 있다면은 국민적인 지지도가 뒷받침이 되면은 그 벽을 뚫을 수가 있을 텐데, 그렇지 않으면 저는 어렵다 보죠.
안철수 대표는 사실 경선에 상대가 없는 후보잖아요. 본인 혼자 사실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또 안철수 대표가 눈썹 문신까지 했잖아요. 좀 강하게 보이려고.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안철수 대표 유일한 해법은 민주당의 후보를 비난하거나 국민의힘 후보 면면을 비난하거나 이 방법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그럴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사회가 이건 이제 좀 별개 문제인데 모든 게 깔때기야. 훌륭한 학자도, 잘 나가는 기자, 언론인도, 판사도, 검사도, 의사도 모든 게 나중에는 정치만 하려고 그래요. 이게 이 현상이 나는 좀 기형적이라고 보는 거야. 안철수는 훌륭한 학자거든. 그 사람은 강의실에서 연구하는 게 그 사람의 국가를 위해서라든지 개인을 위해서도 부가가치를 높이는 일인데, 불행하게도 정치판에 와서 시행착오를 1년도 아니고 10년 가까이 저렇게 하고 다니는 거 보면은 참 안타까워. 절대 정치하지 말라고.
<laughs> 정치하고 무슨 정치하시는 분인데.
아니, 교수님이 출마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오세훈 전 시장, 그다음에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여기서 지면은 어쨌든 정계 은퇴에 비슷한 정도의 수순이다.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여기서 그럼 이 과정에서 정말로 이분들이 서로 간에 단일화가 가능할 것인가?
저는 절대 일단 안 된다고 보고요. 3자 대결이 저는 기정사실화라고 봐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철수라는 사람 자체가 협상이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오세훈, 나경원이 안철수 안을 과연 받아들일까? 근데 이것도 보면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냥 직선으로 가다가 3자 대결로 갈 것이다.
저는 단일화를 하는 쪽으로.
다 할 것이다. 네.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선거가 힘들다는 걸 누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 단일화 안 하잖아요. 자, 나가서 선거에 졌다고 쳐봐봐. 여기도 망하는 거고 여기도 망하는 거고 다 망하는 거야. 그런 뻔한 계산을 그것도 계산 못하면은 그 사람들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1년 남짓의 임기의 시장이잖아요. 본인들이 저도 괜찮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후보들이 지금 선거에 임하는 자세를 보면은 민주당의 후보들은 서로 비난이나 비판을 하지 않고 있거든. 네거티브 없이. 근데 보면 나경원, 오세훈 여기에 또 막장 드라마에 오신환 후보까지 끼어들어서 10년 전 드라마의 주역들이다, 나경원, 오세훈은. 이렇게 네거티브를 하고 있는데 이 선거 자체에 그런 무게감을 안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지더라도 안철수에게 책임을 다 줄 수 있다, 이런 계산이 좀 깔려 있는 게 아닌가.
이게 정치적 계산법 말씀하신 것처럼 사적 이익이 우선시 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서울시장 선거를 놓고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거는 예전에 구태 막말들이 다시 소환되는 것 같아가지고 국민들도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은데요. 그런 건 없이 좀 새로운 선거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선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보궐선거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